어프로치 실패의 90%는 손목을 쓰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스코어 카드의 어디에서 가장 많은 타수를 잃고 계십니까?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호쾌한 드라이버샷에 열광하지만 정작 승패를 가르는 진짜 승부처는 그린 주변에 있습니다. 드라이버는 쇼지만 어프로치는 돈이다. 골프계의 이 오래된 격언처럼 스코어의 90%는 바로 100야드 안에서 결정됩니다. 프로 아마추어의 실력 차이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구간. 이 기술을 지배하는 자가 바로 게임을 지배하게 됩니다. 어프로치 샷의 목표는 단순히 공을 그린에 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목표는 다음 퍼트를 가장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곳으로 공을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 전설적인 교습가와 위대한 선수들이 평생에 걸쳐 공통적으로 지켜온 기술과 철학이 결합된 4가지 핵심 원칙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십시오. 첫 번째 원칙, 샷의 90%는 셋업에서 결정됩니다. 스윙을 시작하기도 전에 샷의 성공 여부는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스윙 이론보다 완벽한 셋업 루틴이 훨씬 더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 셋업의 과학을 완성한 인물, 바로 숏게임의 과학자라 불리는 데이브 펠츠의 방식입니다. 먼저 스탠스는 좁게 서십시오. 어프로치는 파워가 아닌 정교함의 영역입니다. 스탠스를 어깨 너비보다 좁히면 과도한 체중 이동이 자연스럽게 억제되고 몸통을 중심으로 한 간결한 회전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스윙의 최저점을 매번 일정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다음 펠츠가 가장 위대한 발견이라 말했던 핵심, 바로 체중은 왼발에입니다. 체중의 60에서 70%를 왼발에 단단히 고정하십시오. 이 자세는 두 가지 기적을 만듭니다. 첫째, 스윙의 최저점이 공보다 앞쪽, 즉 타겟 방향에 형성되어 완벽한 하향 타격을 보장합니다. 치명적인 뒷땅과 탑볼을 원천 봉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둘째, 스윙 내내 체중을 왼발에 고정함으로써 몸이 좌우로 흔들리는 스웨이 동작 없이 제자리에서 깔끔하게 회전할 수 있습니다. 볼의 위치는 탄도 조절 리모컨과 같습니다. 스윙을 바꿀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낮게 굴러가는 러닝 어프로치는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이상적인 pitch and run은 스탠스 중앙에, 그리고 공을 높이 띄어야 할 때는 왼발 뒤꿈치 안쪽에 두십시오. 볼의 위치가 클럽의 로프트를 바꾸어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탠스를 살짝 여십시오. 양발 라인을 타겟보다 약간 왼쪽으로 정렬하면 다운스윙 시 힙이 회전할 길을 미리 열어주게 됩니다. 몸이 막히지 않고 타겟 방향으로 부드럽게 회전하도록 돕는 아주 영리한 준비 자세입니다. 두 번째 원칙, 엔진은 몸통, 손은 조향장치일 뿐입니다. 어프로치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단언컨대 손목 장난입니다. 투어에서 가장 견고한 숏게임의 대명사, 스티브 스트리커의 스윙을 보십시오. 그의 비결은 손과 팔이 아닌 가슴과 등, 즉 몸통이라는 크고 안정적인 근육으로 스윙을 리드하는 데 있습니다. 마치 로프트가 있는 퍼터로 스트로크하듯 접근하십시오. 양팔과 어깨가 만드는 이 견고한 삼각형을 스윙 내내 그대로 유지한 채 거대한 시계추처럼 몸통을 좌우로 회전시키는 것입니다. 이때 손목은 철저히 수동적이어야 합니다. 손목은 클럽의 무게를 느끼고 방향을 유지하는 예민한 센서일 뿐 의도적으로 꺾거나 풀지 마십시오. 스윙이 커지면 손목은 자연스럽게 접혔다 풀리게 됩니다. 의도적인 사용을 절제할수록 결과의 일관성은 놀랍도록 향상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임팩트 후 클럽 헤드가 아니라 내 가슴과 배꼽이 타겟을 향해 함께 돌아가야 합니다. 몸의 회전이 멈추고 팔로만 샷을 하는 순간 손목을 퍼올리는 scooping이라는 보상 동작이 나타나며 모든 것을 망쳐버립니다. 세 번째 원칙, 감이 아닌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 이 정도 치면 되겠지라는 막연한 감은 도박과 같습니다. 모든 투어 프로들은 자신만의 정확하고 체계적인 거리 측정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브 펠츠가 그의 저서 숏게임 바이블에서 정립한 전 세계 골퍼의 표준이 된 바로 그 시계 시스템입니다. 여러분의 백스윙 크기를 시계의 시침에 비유하는 것입니다. 오른발 허벅지 높이까지의 작은 백스윙을 7시 스윙, 왼팔이 지면과 평행이 되는 하프 스윙을 9시 스윙, 그리고 그보다 큰 4분 2, 3 스윙을 10시 30분 스윙으로 정의하는 것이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스윙 크기에서 리듬과 템포가 언제나 동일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전설적인 골퍼 레이먼드 플로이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리는 스윙의 세기가 아닌 크기로 조절하는 것이다. 세게 치려는 유혹에 빠지는 순간 리듬이 무너지고 모든 시스템은 붕괴됩니다. 지금 당장 연습장으로 가셔서 가장 자신 있는 웨지 하나를 고르십시오. 그리고 7시, 9시, 10시 30분 스윙으로 각각 몇 미터가 날아가는지 정확히 측정하고 기록하십시오. 이 거리표가 필드 위에서 당신의 가장 믿음직한 캐디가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원칙, 클럽의 바운스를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로 만드십시오. 웨지 바닥의 이 둥그런 부분, 바로 바운스는 클럽이 땅에 박히지 않도록 설계된 어프로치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입니다. 웨지의 명장, 밥 보키는 바운스는 당신의 친구라는 말을 평생의 철학으로 삼았습니다. 바운스는 클럽 헤드가 잔디 위를 미끄러지듯 지나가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약간의 뒷땅을 치더라도 클럽이 땅을 파고들지 않고 공을 깨끗하게 걷어낼 수 있게 해주는, 당신의 실수를 덮어주는 든든한 보험과도 같습니다. 이 친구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과도한 핸드 포워드를 피해야 합니다. 필 미켈슨이 높은 샷을 할 때 샤프트를 지면과 수직에 가깝게 유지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클럽의 날카로운 날이 아닌 뭉툭한 솔이 지면에 먼저 닿게 하여 극도로 부드러운 컨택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물론 라이에 따라 지혜롭게 적용해야 합니다. 잔디가 거의 없는 타이트한 라이에서는 바운스가 적은 웨지나 약간 핸드 포워드가 유리하며 잔디가 길거나 부드러운 러프, 그리고 벙커에서는 바운스를 최대로 활용해야 클럽이 폭발적으로 빠져나옵니다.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펠츠의 과학적인 셋업, 스트리커의 견고한 몸통 스윙, 시계 시스템을 통한 절대적인 거리 컨트롤, 그리고 보키의 철학이 담긴 바운스의 활용까지. 이 네 가지 원칙은 어프로치의 시작과 끝이며 시대를 초월하는 정수입니다. 이 원칙들을 믿고 당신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더 이상 어프로치는 불안한 도박이 아닌 여러분의 스코어를 지켜내고 줄여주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올바로 서서 손목을 쓰지 않고 body turning에 의한 어프로치는 당신을 바로 grade up 시킬 것입니다. 오늘 연습장에서 위 4가지 어프로치 연습을 하시고 프로처럼 핀에 붙이시길 바랍니다. 스코어는 몰라보게 달라집니다. 좋은 자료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